후반 라운드도 힘내서 화이팅!
언더로 들어가고 최대한 줄여야 되겠다.
어우, 잘 봤다. 중앙에 맞았네.
됐어요?
딱 좋은 거리 120m. 아씨, 갑자기 땀 나는데? <laughs> 어? 아저씨가 뒷땅 같아. 짧어. 딱 거기 노란 거에 걸릴 것 같아.
너 그러네.
딱 언덕.
언덕인데.
좌측으로 두 컵 봤어요.
뒤에는 lie가 없고 앞 lie가 살짝 있으니까.
오르막 보고 치세요.
아, 약하다. 씨. 아,
아, 약하다.
터치.
홀 좌측 끝 봤어요.
맞춰야 되겠다. 해봐.
바람. 에이, 안 돼. 그러면 안 돼. 야, 제발. 에이씨, 에이씨, 저건 안 되겠다.
우와.
형은 two on 되겠어.
가제트캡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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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, 내려와. 야, 그리까지 가면 안 돼. 야, 죽었다. 야, 제발 튀어 내려와.
오, 럭키.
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61m예요.
아, 이씨, 열었는데 많이. 아, 그러니까 이게 샌드를 푸싱하려고 이렇게 성환이 형이 이런
아, 크다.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.
우측 두 컵 봤어요.
스코어를 처음 봐갖고.
내리막 보고 치세요.
좀 센가? 내려가, 내리막 타, 내리막, 짜짜.
좋아.
아이, 세네.
아,
아이.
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.
안 들어가더라고.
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라 위험할 수 있어요.
오, 아, 너무 우측으로 쳤네. 아, 너무 가볍게 쳤어. 거리만 맞췄어. 나도 5m가 넘어가면 이게 똑바로 잘 안 돼.
저는 똑바로 봤어요.
나이스.
나이스.
아, 나이스.
0.1.
아.
홀은 376m 파4홀입니다.
아, 두 타 차에 보니까.
왼쪽은 오비예요. 조심하세요.
오, good shot.
발사각 좋다. 발사각 12도. 내가 원하는 발사각 12도. 게다가 드로우 걸려서 중앙으로. 내가 딱 원하는 각도.
그린 뒤쪽은 오비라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
내려갔을 텐데.
내려갈까 생각.
아, 너무 많이 간다.
크다. 큰 거 같은데?
아, 너무 많이 가. 이거 봐, 이거.
오, 섰어.
아,
Nice.
홀 우측 두 컵 봤어요.
아니 지금 가는 방향. 아, 제발.
Nice, nice.
어우. 야, 3,000원짜리 낼 뻔했다가 비겼다.
Nice, 씨. 왜 이렇게.
이번 홀은 317m 파4홀입니다.
퍼포먼스가 많은 홀이야. 바람도 많이 불고.
왼쪽이 오비라 위험할 수 있어요.
여기 필드 가면 이제 좀 방향가 잡히기 시작했어. 어디 갔냐 이거. 박혔네. 이 탄도가 낮아갖고 박혔네.
Nice.
이렇게 방향각이 잡히면 좋은데.
어차피 양파야.
아,
아유.
좋은데? 야, 더 가야 돼, 더 가야 돼.
Nice.
아, 씨.
바로 보세요.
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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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긴장감 성공하시군요.
홀인원을 해야 돼, 홀인원.
어떻게 어제는 우연찮은 거
형, 깔때기다, 깔때기. 아, 감없네.
남겼다.
아, 거리만 맞이겠다, 거리만. 거리만 맞았어.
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.
아, 거리만 딱 맞.
좌측 한 컵 봤어요.
아, 넘어가야 돼, 넘어가야 돼. 거기 넘어가야 돼.
약해인데? 약해요.
아, 씨, 그 언덕배기. 아, 씨.
왼쪽 한 컵 봤어요.
라이 앞에서.
Nice.
Nice 파!
아,
최고의 난이도 핸디캡 1번 홀입니다.
핸디캡 1번.
여기는 456m 파5홀입니다.
아니, 나 치면서 이렇게 두 자릿수 오버한 거 처음이야, 나도.
그러니까.
왼쪽은 오비예요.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
암만 못 쳐도 두 자릿수 오버라.
아, 억지로 쳤다 이거. 억지로 끌어올렸어.
아, 잘 쳤어, 그래도.
또 맞췄어.
더 맞추면 뭐 해야 되는 거야?
맞추면
어?
Fairway.
공 어디 갔지?
왼쪽이 오비라 조심하세요.
뒷바람이 도와줘야 돼.
잠깐만.
이건 올라가긴 해.
어, 올라왔다. 오, 씨, 아슬아슬했어.
자, 아이, 아유.
아슬아슬했어.
홀까지 내리막이고 지나서는 오르막이에요.
어, 잘 쳤다. 나이스.
아, 안 들어갔어.
오,
오른쪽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될 것
와.
어려운 골프.
같아요.
나이스.
이 긴장감 꺾어지군요.
아, 잘 쳤어.
홀은 249m 파4홀입니다.
원온인데.
오른쪽은 오비예요.
아, 벙커. 아, 68? 바람 이기나? 바람 이기나? 아유, 그래요.
오, 나이스.
아유, 60도로 친 느낌인데.
가제트 캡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오. 아, 꺾였네. 아,
오, 나이스 버디.
안쪽에 봤어.
가제트 캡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핀 위치는 이 핀 가장 어려운 위치입니다.
250 치면 위험하네. 아, 250 안 가겠네. 가볍게. 아이고야.
괜찮아.
68. 아이, 잘못 맞아서 컨트롤 됐네.
나이스.
딱 공이 오케이. 65 이상 안 치려고.
Fairway. 가제트 캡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살짝 이렇게 가는구나. 아이, 너무 들어 걸렸다. 거리만 맞을 것 같은데?
오, 나이스.
그러니까 거리만 맞았어.
잘했어.
뭔가 찝찝해.
좌측 세 컵 봤어요.
나이스. 이건 들어갔다.
오. 주지 마. 이거는 주지 마.
잘 쳤어.